안녕하세요. 누리는교회 성도 여러분, 서희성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심을 충만하게 누리는, 보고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아멘. 여러분, 어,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제 복음이 전해지고 그래서 믿는 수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계속해서 복음은 왕성하게 퍼져가고, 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표적과 이렇게 기사들이 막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계속해서 이렇게 자라가고 성장하였습니다. 어, 그들이 이제 한 마음이 되어서 어, 믿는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그들의 신앙을 함께 공유하고 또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며 그곳에서 신앙생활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던 사람들 있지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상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왜 상종하지 않았냐면, 이 상종하지 않았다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뭐냐면, 어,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어, 위협을 감수해야 됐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상종하지 않았다는 것은, 어, 그 위협이, 그 위험이 또한 여러 불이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유대교 문화 안에서 이제는 이렇게 퇴출돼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믿는 사람들과 이렇게 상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 그들과 그들의 신앙에 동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동조하면 그 유대교 문화 속에서 여러 불이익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들은 그 불이익 때문에 이 믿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따로 다녔고, 어, 다른 곳에서 이렇게 행했고, 근데, 문-, 근데 여기서 우리가 깊이 살펴보아야 할 것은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믿는 사람들, 어찌 보면 소수의 무리들, 지금 솔로몬 행각에 모여있는 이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어땠는가라는 것입니다. 어, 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 백성이 칭송하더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감히 그 모임에 끼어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 사이에서는 그들에 대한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어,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어, 이들의 믿음에 동조한 것 아닙니다. 음, 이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함께하지 않았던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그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을 칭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 그들의 이야기를 보며 그들을 칭찬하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며 우리가 지금 한국교회, 어, 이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면서, 어, 나타나는 어떤 한국교회에 대한 반응들, 평가들을 우리가 좀 들여다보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칭찬을 받고 있나요?
어, 제가 느끼기에는 칭찬보다는 지금은 어, 비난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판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어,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상식적이지 못했고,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을 많이 가지지 못했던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 어, 믿지 않는 자들에게 칭찬을 받았다라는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어, 하나님의 음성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누군가는 어, 이 일을 다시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한국교회에 대해서 믿는 사람들에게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어찌 보면 그게 너무나도 당연한 어떤 그것을 우리가 원인을 제공했던 이 시대 속에서, 이 문제 속에서 누군가는 다시 그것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잘못된 모습으로 그들에게 반응했던 것을 다시 온전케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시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우리라도, 우리만큼이라도 다시 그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나타낼 수 있도록, 그래서 결국에는 한국교회가 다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칭찬을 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도록 먼저 우리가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한국교회에 대해서, 믿는 자들에 대해서 당연한 비, 비난이 이어지는 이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좀 더 그들에게 온전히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선한 일을 시작하시고 마침내 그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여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 누리는 교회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